아가야, 혹시 지금 바쁘니? 아니요, 어머니 무슨 일 있으세요? 아니, 다름이 아니라 우리 가전제품을 좀 바꿔야 할 것 같아서. 저희 신혼집도 아직 입주 안 했는데 가전제품이요? 일단 오빠랑 이야기하고 말씀드릴게요, 어머니. 그래, 그래. 천천히 연락하고 답 좀 줘. 오빠, 지금 연락 가능해? 왜? 지금 괜찮아. 아니, 어머님한테 연락이 왔는데. 아, 그 가전제품 바꿔달라고? 오빠도 연락받았어? 신혼집 입주도 안 했는데 무슨 가전제품. 아, 그거 우리 본집 가전제품 바꿔달라고 하시는 것 같아. 어? 그거 바꿔드리면 우리 집은, 지금 그거 해드리면 우리 보증금은. 어머니랑 아버지가 보증금 해결해 주신다고 하셨는데 자기는 뭐 들은 거 없어? 아, 보증금을 해결해 주신다고 하셨어? 그럼 여유가 좀 되니까 싹은 아니더라도 세탁기나 냉장고 정도는 바꿔드려도 될 것 같은데? 자기가 그렇게 어머니께 말씀 좀 드려줘. 나 지금 일 들어와서 미안. 어머니, 오빠한테 이야기 들었어요. 지금 뭐 급하게 바꿔야 하는 게 있으신 거예요? 아니, 급한 건 없는데 부녀회장이 건조기 하나 샀다고 어찌나 자랑하던지. 이번에 너도 승진도 하고 집도 해주니까 우리 집 가전제품 싹 다 바꾸는 게 어떨까 해서. 아, 네. 어머니 바꿔드릴 수는 있는데 그럼 저희 입주는 언제쯤 될까요? 그건 일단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왜? 지금 집 많이 불편하니? 아, 그건 아닌데 이왕 가면 빨리 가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요. 알겠어. 최대한 빠르게 입주 일정 잡아달라고 할게. 네, 감사해요. 자기야, 잘 해결됐어? 일단 어머니네 가전제품 먼저 바꿔드리고 그 다음에 해주시는 보증금으로 입주하면 될 것 같아. 이번 주 시간 돼? 매장 같이 다녀오면 좋을 것 같은데. 이번 주 시간 당연 되지. 아가야, 가전제품 잘 받았어. 고마워. 아, 근데 이사 시리즈는 아니네. 아, 어머니, 이사 시리즈는 나오는데 시간이 걸린다고 해서요. 이사나 이삼이나 별 차이 없어요. 그래? 아, 그래도 이왕이면 <laughs> 이사가 더 좋지. 어떻게 교환 안 되나? 교환이요? 오빠, 어머니가 이사 시리즈로 새로 해달래. 오빠가 잘 좀 말해봐. 23이나 24나 거기서 거기잖아. 알았어. 내가 말할게. 엄마, 가전제품 마음에 드세요? 너무 마음에 드는데 전부 23 시리즈로 왔더라고. 이거 교환 안 되나? 에이, 교환은 무슨 교환이에요. 그냥 써요. 아니, 이거 얼마 안 하더만. 내가 집도 해줬는데 이거 교환해서 돈 더 쓰는 게 아까워? 아, 알겠어요. 와이프랑 상의해볼게요. 자기야, 23이랑 24 가격 차이 얼마 안 나더만 바꿔드리자. 뭐? 아, 그럼 오빠 돈 주고 바꿔드려. 아, 또 왜 그래? 그거 얼마 한다고. 그러니까 얼마 안 하니까 오빠 돈 주고 바꿔드리라고. 가전제품 바꿔드리면 집 바로 입주할 수 있게 도움 주신다고 해서 가전제품 바꿔드렸는데 지금 6개월째 무소식이잖아. 이거 먼저 해결하고 업그레이드 해드리던지 아님 오빠 돈으로 해결하던지 해. 알겠어. 어머니께 다시 잘 말씀드릴게. 어머니, 그냥 그거 쓰세요. 23이랑 24랑 얼마 차이 안 난대요. 어머, 와이프가 바꿔주지 말라 그러디? 이거 얼마 한다고. 진짜 서운하다고 전해라. 엄마 왜 또 그래요? 저도 중간에서 난감해요. 네가 난감할 일이 뭐가 있어. 그냥 돈 몇 푼 얹어서 바꿔주면 되는 걸. 하여튼간 다 키워놨더니 소용없네, 소용없어. 제가 그럼 아내 몰래 바꿔드릴 테니까 아내한테는 비밀로 해주세요. 그리고 집은 어떻게 된 거예요? 집은 다음 주 중이면 입주할 수 있을 거야. 그건 말해준다는 게 잊고 있었네. 예? 다음 주요? 그걸 지금 말해주면 어떡해요? 나이 들어서 깜빡하는 걸 어쩌니. 해줘도 뭐라 하는 싸가지는 참 정말. 아, 알겠어요. 아내한테 이야기할게요. 아, 자기야, 어머니 그냥 23 시리즈 쓰신대. 아, 그리고 신혼집 입주는 다음 주라고 하시네. 별일 없으면 오늘부터 짐 싸야 될 것 같은데. 뭐? 다음 주? 그걸 왜 지금? 나도 몰라. 어머니랑 잘 얘기해봐. 어머니, 오빠한테 이야기 들었어요. 감사하고 죄송해요. 대신 내년에 싱크대 진짜 좋은 걸로 바꿔드릴게요. 예, 됐다. 그 다음 주 수요일 입주니까 짐이나 잘 싸둬. 우와, 오빠 이게 우리 집인 거야? 너무 예쁘다. 고생 많았어. 어머니께 꼭 감사하다고 전해드려. 그래, 우리 이 집에서 잘 살아보자. 어머니, 감사합니다. 잘 살아볼게요. 그래, 잘 살고. 아, 근데 그 계약금이 살짝 모자라서 매매는 아니고 월세로 했는데 괜찮니? 예? 어머니 그걸 지금 말하시면 어떡해요? 월세였으면 어머니 가전제품 안 바꿔드리고 매매로 계약했죠. 아니, 엄마가 곧 땅이 팔리는데 그거 팔리면 바로 매매로 전환해 줄게. 와이프가 알면 노발대발 할 텐데 어째요 그럼. 예, 미쳤니? 그걸 왜 말해? 입 다물고 있어. 미치겠네 진짜. 어머니, 저 오늘 어머니 집에 잠깐 방문하려고 하는데요. 시간 괜찮으세요? 오늘 나 외출이 있는데 왜? 뭐 때문에? 아, 저번에 설치한 건조기요. 그거 핸드폰으로 작동하실 수 있게 해드리고 온다는 걸 제가 잊어버려서요. 그거 해드릴 겸 얼굴 뵈려고요. 아, 그거 어차피 있어도 난 못한다. 얘. 그냥 냅둬. 그래도 핸드폰으로 깔아서 하시면 더 편하실 텐데요. 됐어, 뭘 거추장스럽게. 눈으로 보고 손으로 하는 게 제일 정확하고 안전한 거야. 네. 아, 그럼 따로 식사는요? 아, 됐다니까 그러네. 너희끼리 먹어. 나는 생각 없어. 네, 그럼 쉬세요.
오빠, 어머니 뭔 일 있으셔? 아니, 왜? 아니, 저번에 설치한 건조기 그거 핸드폰이랑 연결해드린다니까 됐다고 필요 없다고 화를 내시길래 평소에 이런 거 있으면 먼저 해달라고 하셨을 텐데 식사라도 하자니까 버럭 화를 내셨다니까? 그거. 그거 내가 지난번에 해드렸어. 지난번에? 언제? 오빠가 언제 어머니 댁을 갔어? 저번에 회식 끝나고 잠깐 들렸어. 여기서 엄마 집 얼마 안 하잖아. 그것도 그래. 아니, 이왕 해주실 거면 조금 멀리 떨어진 곳에 해주시지 왜 이렇게 가까운 데 해주신 거야? 엄마 뭐 혼자 계시니까 외로워서 그런 거지 뭐. 자기가 이해해줘. 여기 계약 기간 끝나면 좀 멀리 가자. 뭔 계약 기간? 무슨 소리야? 어? 아니 뭔데? 왜 말을 못해? 뭐 여기 귀신 들린 집이래? 아니, 그런 건 아니고 별거 아니야. 지금 수상해? 뭔데? 말해봐. 화 안 낼게. 아, 그게 다름이 아니라 어머니가 여기 계약하실 때 돈이 조금 모자르셨다고 그 매매가 아니라 월세로 계약했다고 하시네. <laughs> 뭐라는 거야 지금. 거짓말 치지 마. 거짓말 아니야. 엄마 곧 땅 팔리면 다시 매매로 계약해 주신다고 그동안은 좀 비밀로 해달라고 하셔서. 뭐 너도 알아봤자 괜히 기분만 나쁘잖아. 봐봐, 지금도 기분만 나쁘고 우리에게 득이 될 게 하나도 없다니까? 아니, 그걸 왜 지금 말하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어머님 댁 전자제품 안 바꿔드리고 한 번은 매매로 이사했지. 그리고 그 돈이었으면 6개월 안 기다리고 바로 입주했겠다. 땅 언제 팔린다고 하시는데 그것도 잘 몰라. 장난해? 당신 지금 하는 게 뭐야? 말을 뭐 또 그렇게까지 해. 조금만 기다리면 땅 팔린다니까. 기다렸다가 더 좋은 집으로 이사하자. 됐고, 난 이미 마음 상해서 당신이랑 말하기 싫거든? 내일 어머님 얼굴 뵙고 직접 상황 들어야겠어. 자기야, 그냥 조금만 기다리자. 당신 정신 차려. 어머님이 그 땅 빨리 파실 것 같아? 그럴 거였으면 골프 같은 동호회 안 나가시고 벌써 땅 판매자 찾아보겠다. 아, 다 됐고 지금부터 말 한마디 하지 마. 나 진짜 화딱지 나서 돌아버릴 것 같으니까. 어머니, 지금 집에 계세요? 갑자기 무슨 일? 그럼 문 좀 열어주시겠어요? 예. 왜, 뭐 말도 없이 네가 여기 웬일이니? 어머니, 저한테 뭐 숨기는 거 없으세요? 예, 참나 뭘 숨겨 숨기기는. 지금 말씀해 주시면 저 진짜 눈 딱 감고 그래 그럴 수 있지 하고 넘어갈게요. 예, 난데없이 찾아와서 뭐 숨기는 거 없느니 거짓말하니 그러는 거니? 이게 지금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구나 진짜. 그렇게 적반하장으로 나오시겠다 이거죠?
그럼 저도 가만 안 있어요. 어머니 입으로 말할 기회 드리는 거니까 발뺌하지 마시고 어서 말씀해보세요. 아니 없다니까 그러네. 와서 왜 생사람 잡고 난리야. 할 일 없니? 아, 가서 일이나 해. 자꾸 이러실 거예요? 저 진짜 다 알고 왔어요. 어머님 저 몰래 오빠랑 짜고 저희 집 월세를 구해주셨다면서요. 제가 모를 줄 아셨어요? 어머님 전자제품 바꿔드린 돈 저희 집 사려고 모아두었던 돈이었던 거 제일 잘 아시는 분이 어떻게 그래요? 월세 계약기간 끝나면 어떻게 해결하려고 하셨어요? 그때까지는 가지고 계신 땅이 팔릴 줄 알고 그러신 거예요? 예, 집 구해줬으면 됐지 뭘 이렇게 따지고 들어. 돈이야 젊은 니네가 더 바짝 모아서 좋은 곳으로 이사 가면 되잖니. 아 됐고 너네 집 문제니까 너네끼리 알아서 해결해라. 어디 버르장머리 없게 대들어 대들기는. 네 어머님. 어머니 말씀대로 바짝 벌어서 더 좋은 곳으로 이사 가야겠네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너는 그걸 고세니 와이프한테 말하니? 내가 곧 땅 팔리면 매매로 전환해준다고 했잖아. 이렇게 입이 가벼워서 예뻐. 일도 손뼉이 맞아야 하지 진짜. 아니 말하려고 말한 게 아니라 대화를 하다가 말이 헛나와서. 예, 말이 헛나올 것도 따로 있지. 아이 몰라. 니네 집이니까 니네가 알아서 해결해 이제. 집 구해주고 욕먹은 시어머니는 또 없을 거다. 아니 엄마, 그럼 땅 팔리면 매매 전환은요? 예? 몰라. 모르겠으니까 니네 알아서 하라고 이제. 오빠 이제 뭐 어쩔 건데? 뭐가? 뭐가라니. 장난해? 계약하기 전까지만 말해줬어도 이 꼴 안 났어. 아니 어머님이랑 그런 계획 짜고 칠 때부터 미리 이야기해줬으면 이 꼴 안 났다고. 당장 다음 주에 주방 인테리어 업체 들어오는데 어쩔 거야. 계약을 파기하면 되지 않을까? 계약 파기? 계약 파기? 그럼 계약금은 누가 보상해주는데? 이미 낸 계약금은 누가 환불해주는데? 말해봐. 가서 어머님한테 그럼 계약금이라도 받아와. 그걸 어떻게 말씀드려. 지금도 니네끼리 알아서 해라 노발대발인데. 그래, 말씀 못 드리지. 그러니까 월세로 집 구해주신다고 했을 때 아무 말 못했지. 그 돈 어떻게 모은 건지 오빠 정말 하나도 몰라서 어머님이 월세가 어쩌고 사둔 땅이 어쩌고 하실 때 입 닫고 가만히 있었냐고. 입이 있으면 말을 해봐. 나보고 어쩌라고. 나도 중간에 껴서 난감해. 그럼 당신도 엄마가 23 시리즈에서 24 시리즈로 바꿔달라고 했을 때 안 된다고 했잖아. 그래놓고 이제 와서 뭘 월세니 매매니 그러는 거야? <laughs> 말 잘했다. 뭐 23 시리즈에서 24 시리즈를 안 바꿔줘? 오빠 비상금으로 슬쩍 바꿔드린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왜? 내가 어디까지 아나 모르나 궁금하지? 나 다 알아. 나도 23에서 24 시리즈 업그레이드 하는 거 얼마 안 하는 거 아는데 그거 못 해드려서 신경 쓰였어. 그래도 오빠가 오빠 비상금으로 바꿔드린 거 알고 나서 내가 오빠 뭐 해줬어? 오빠 갖고 싶다던 게임기 그거 사줬잖아. 근데 이제 와서 나도 중간에 껴서 난감하다 그러는 거야? 진짜 장난해?
아, 그건 사람이 왜 그래 오빠? 그 돈 나 첫 직장에 취업해서 한 푼이라도 덜 쓰고 아끼고 저녁에 투자 뛰면서까지 만든 돈이야. 옆에서 지켜본 사람이 어떻게 그래? 지금 돈도 문제인데 난 오빠네 집에 대한 신뢰가 완전히 무너졌어. 어머님 댁 집을 받아오든 이 집을 알아서 매매로 전환 계약을 하든 하다못해 집에 놔드린 전자제품이라도 다시 되팔아서 돈 만들어와. 시간 길게 못 주겠으니까 어머님이랑 둘이서 해결해. 만약 아무것도 해결이 안 되잖아? 나 그럼 당신이랑 같이 못 살아. 자기야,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이깟 월세 하나로 이혼 이야기가 오고 가는 게 말이 돼? 왜 말이 안 돼? 비밀스럽게 어머님이랑 대화 오고 갈 때 이 정도 각오도 안 하고 나한테 거짓말을 쳤다고? 그리고 그깟 월세? 장난하니? 너한테는 그 돈이 그깟이야? 내가 밤낮으로 잠 줄여가고 끼니 줄여가며 일해서 모은 돈이 너한테는 고작 그깟이냐고! 됐다. 더 이상 말하기 싫으니까 가서 해결을 하든 이혼을 하든 해. 엄마, 아내가 해결 못하면 이혼하재요. 뭐 이혼? 그 돈 뭐 몇 푼 한다고 이혼을 입에 올려? 걔가 뭐라디? 뭐라고 하는데 이렇게 울먹이면서 전화를 해? 엄마네 집을 받아오든지 지금 사는 집 매매로 전환하든지 아님 엄마 집에 놔드렸던 가전제품 되팔아서 돈으로 가지고 오래요. 나 참 어이가 없어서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 아주 말하는 싸가지하고는. 난 걔가 말한 거 털끝만큼도 들어줄 생각 없으니까 알아서 해. 아, 엄마 한 번만 도와줘요. 나 진짜 진짜 쫓겨나요. 아이고 진짜 내가 며느리 한번 잘못 들였다가 이게 무슨 꼴이냐 이게. 며느라, 네가 아들 쥐잡듯이 잡았다고 하는 거 들었다. 네, 연락할 때 옆에 있었어요. 전화해서 아무 말 못할 줄 알았는데 그렇게라도 전달 받으셨다니 다행이네요. 대책 강구해오셔서 전화하신 거죠? 정말 이번 6월에 땅이 팔린다고 했어. 어떻게 그 전까지만. 네, 안 돼요. 어머니, 진짜 어떤 생각으로 본인 집 가전제품 새 걸로 바꿔달라 하시면서 저희 집을 월세로 구해주신 거예요? 돈이 안 되면 미안하다, 사정상 그렇게 되었으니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미리 말씀 주실 수도 있잖아요. 그게 그렇게 어려우셨어요? 도저히 제 머리로는 이해가 안 가서요. 아니 그게 나도 그 땅이 일찍 팔릴 줄 알았어. 낸들 이렇게까지 오래 끌 거라고 생각했겠니? 너 뭐 이혼까지 이야기했다며? 이런 사소한 일로 이혼까지 가기는 조금 그렇지 않니? 우리 조금 이성적으로 생각해보는 건 어떠니? 아니요. 저 정말 어머님이랑 오빠한테 실망 많이 했어요. 제가 사드렸던 세탁기, 냉장고, TV, 건조기, 김치냉장고, 헤어드라이기, 심지어는 인바디 기계까지 싹 다 가지고 가서 불꽃마켓에 팔아버릴 거예요. 아가야, 그러지 말고 조금만 시간을 줘.
땅 팔린다고 했던 6월, 그러니 7월까지 기다려 드릴게요. 일찍 발견해서 망정이지 더 늦게 발견했으면 손해보는 금액이 얼마인지 상상도 안 가요, 어머니. 그것까지 생각해서 청구하고 싶은데 가족이니까 그것까진 참을게요. 대신 말씀드린 기간 내에 오빠랑 해결해주세요. 더는 못 드려요. 그래, 7월까지 내가 꼭 해결해줄게. 오빠, 지금 8월이야. 알아? 어머님 연락 왜 없으셔? 그러게, 왜 없으시지? 왜 없으시지 이러고 있지 말고 오빠가 전화 한번 드려봐. 해볼게. 네, 엄마. 저예요. 혹시 저희 집 문제 어떻게 되었나 하고 연락드렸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뭐야? 반응이 왜 그래? 어머님이 뭘 하시는데? 지금 그 땅이 그린벨트로 묶여서 소송 중이라고 하시네. 뭐? 장난해? 진짜 안 되겠다. 나 해결해 주신다는 말 한마디 믿고 지금 4개월을 기다렸어. 근데 돌아온다는 답이 소송 중? 너 진짜 나랑 이혼 소송 한번 해볼래? 자기야, 진짜 진짜 미안해. 짐 싸. 어? 말 못 알아들었어? 짐 싸라고. 내가 해결할게. 어? 쫓아내지 마. 뭔 소리야? 짐 싸서 내일부터 불편한 동거를 해야겠어. 자기야, 엄마 집에 누구 있으면 잠 못 주무시는 거 알잖아. 근데 어쩌라고? 아, 근데 어쩌라고가 아니라 엄마가 싫어하실 텐데. 너는 이 집 월세 계약할 때 내가 싫어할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나 봐? 나 어머님이 집 매매로 다시 구해주시기 전까진 여기서 못 살아. 살 거면 너 혼자 살아. 마음 같아선 사들인 가전제품 다 집으로 갖고 오고 싶었는데 보다시피 우리 집이 월세고 상당히 좁잖아. 그래서 난 그냥 어머님 집에서 살아야겠어. 자기야, 우리 다시 생각해보자. 지금 너무 막무가내야. 됐고 내가 알아서 해. 너도 네 할 일 해. 엄마, 지금 아내가 엄마네 집 쳐들어가겠다고 난리야. 뭐? 우리 집을 왜? 뭘 왜야 왜기는. 엄마가 약속한 기한 넘어서까지 봐달라고 이야기했잖아. 어우, 예. 그런 건 네 손에서 알아서 잘라내서야지. 상황이 이렇게 될 때까지 끌고 오면 어쩌지 정말. 아, 몰라 몰라 몰라. 엄마가 알아서 해. 야! 야! 어머님, 잘 지내셨어요? 잘 지내긴. 미리 전화 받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오늘부터 여기서 의식주 중에 의식주를 해결하려고요. 뭐? 아니, 진짜로 너 나랑 안 불편하겠어? 그럼요. 뭐가 불편해요. 저희 가족이잖아요. 아이, 빠른 시일 내로 해결해준다니까 그러네. 아니요. 그냥 여기서 살면서 고부 사이 돈독해지고 좋죠 뭐. 너 원 참 진짜. 근데요 어머님, 제가 짐을 들고 오느라 힘을 다 써서 그런데 시원한 물 한 잔만 주시겠어요? 어머, 얘 봐라. 아, 물은 셀프야. 몰라. 그래서 저희 집도 셀프로 월세 계약하신 건가요? 으이구 참. 물 갖다 줄게.
어머님, 얼음 동동 띄워서요. 어머님, 제가 속옷은 손빨래를 해야 하는데 짐을 들고 왔더니 손이 너무 아려서요. 이따가 손빨래도 부탁드릴게요. 아참, 그리고 짐 정리도 해야 하는데 남편은 늦는다고 하더라고요. 먼저 가서 어머니께 도와달라고 하라고 해서 괜찮죠? 아, 그리고 저녁은 고기로 준비해 주시면 좋겠어요. 이왕이면 소고기요. 오랜만에 많이 걸어서 그런가? <laughs> 체력 보충 좀 해야겠어요. 카드 주시면 어머님 짐 정리하고 계실 동안 제가 장 봐올게요. 미리 잘 먹겠습니다. 예, 알겠어. 알겠다고. 집 매매로 다시 알아봐 줄 테니까 그 주렁주렁 들고 온 짐 다 챙겨서 일단 너희 집으로 가 있어. 어휴, 제가 또 속을 줄 알고요. 그럼 저랑 지금 부동산 가시죠? 아이, 내가 알아서 해준다니까. 못 믿겠으니까 같이 가겠다고요, 부동산. 지금 돈이 어딨어? 그럼 이 집이라도 주세요. 저희, 아니, 제 명의로. 뭐? 아니, 그건 아니지. 그럼 난... 어머니는 어머니가 계약하신 저기 저 월세방 가서 사시면 되겠네요. 그게 싫으심 저희 집 매매로 바로 전환시켜 주시던가요. 막무가내도 이런 막무가내가 없구나 정말. 막무가내는 어머님이고요. 제가 기한 드렸는데도 못 지키셨잖아요. 이번에는 절대 못 물러요. 집을 주시던지 전환시켜 주시던지 해결해 주세요. 아유, 알겠다 알겠어. 네, 바로 매매로 전환 가능한지 물어보고 해결해 주마. 네, 감사합니다. 명의는 공동명의나 제 명의로 해주세요. 얘 봐라, 어딜. 당연히 내 명의거나 내 아들 명의로 해야지. 원래 집도 남자 명의로 해둬야 돈이 잘 들어오는 거야. 그럼 이 집은 남편 명의인가요? 아니죠? 에휴, 내 살다 살다 며느리한테 집 명의까지 넘겨줄 줄이야. 아, 그리고요. 어머니, 지금 이사 가게 될 집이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 가전제품을 새로 사야 할 것 같아서요. 뭐? 아, 그것까지는 나 못 해준다. 그건 니네 알아서 해. 집 해줬으면 됐지 뭘 더 바래. 아이, 집은 원래 매매로 해주시기로 했는데 어머니가 살짝 어긋나게 도와주신 거고요. 그래서 말인데요. 저도 어긋나게 좀 가볼까 해서요. 내일 오전에 이사 업체가 올 거예요. 니네는 이제 니네 집으로 가. 네, 그래야죠. 끝까지 들어보세요. 내일 이사업체가 오면 어머님 집에 놔드렸던 냉장고, 식기세척기, TV, 청소기, 세탁기, 건조기, 정수기, 밥통, 로봇 청소기, 그리고 전에 말씀드렸던 인바디 기계까지 모두 수거해 갈 예정입니다. 아, 이렇게 가지고 가면 어머님은 뭐 쓰시냐고 할 수 있는데 요즘 불꽃 시장이 활성화가 잘 되어 있더라고요. 새거 같은 가전제품들 많이 되파시길래 깨끗하고 깔끔한 것만 선별해서 어머님 카드로 결제해뒀어요. 아마 모레쯤, 네, 모레쯤 어머님 집으로 배송될 거예요. 다 깔끔하게 쓰셨다고 하니 어머님도 만족하실 것 같아요. 아, 참고로 어머님 카톡에 있는 꽃이 무지개색이길래 모든 가전에 빨주, 노초, 파남보색이 들어갈 수 있도록 열심히 선별해서 발송 부탁드렸으니 마음에 드실 거예요.
야, 줬다 뺏는 게 어딨어? 어? 아, 그런 게 어디 있냐고. 여기요. 아, 그리고 오빠는 당분간 꼴도 보기 싫으니까 어머님 집에서 지내는 걸로. 콜? 콜.